안녕하세요. 홍대 디자인스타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변화된 미대 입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정보는 디자인 계열 입시 기준이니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2022학년 미대 입시에 어떤 대학들이 변화가 있을까요? 서울대, 고려대, 성균관대, 홍익대, 한양대 ERICA 캠퍼스, 성신여대에서 입시가 변화되었습니다. 먼저 2022학년 정시모집에서 가군, 나군 주요 대학들 이동 변화가 있습니다. 서울대는 정시 나군으로 이동하였고 성균관대와 고려대는 정시 가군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2022학년도 정시 가군대학을 보시면 국민대, 이화여대, 고려대, 성균관대, 시립대가 있게 되고 정시 나군대학에서는 서울대, 홍익대, 서울과기대, 건국대가 있게 됩니다. 2022학년도에는 대부분의 상위권 주요 대학들이 정시 가군에 많이 있게 되네요. 그 다음은 홍익대 미대 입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홍익대는 지원 자격과 전형 방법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지원 자격은 국내 고등학교 졸업 또는 예정자로 미술에 관한 교과 한 과목 이상 이수해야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형 방법은 수시모집에서 총 2단계에 걸쳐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1단계에서 교과 20%, 서류 80%를 반영하여 3배수 인원을 먼저 선발을 하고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40%, 면접 60%를 합산하여 최종 선발을 하게 됩니다. 한양대 ERICA 캠퍼스 미대 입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양대 ERICA 캠퍼스는 수시모집과 정시모집에서 전형이 변화되었습니다. 먼저 2022학년 수시모집에서는 실기 전형을 폐지하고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모집 인원은 주얼리 패션 4명, 산업디자인 3명, 커뮤니케이션 6명, 영상디자인 4명입니다. 정시 모집에서는 기존 2021학년도에 비해서 모집 인원이 늘어납니다. 주얼리 패션 34명, 산업디자인 22명, 커뮤니케이션 42명, 영상디자인 32명입니다. 그리고 실기 비중이 확대되었습니다. 실기 비중이 60%까지 늘어나게 되었고 나머지 수능 성적 40%를 합산하여 학생들을 선발합니다. 한양대 ERICA 캠퍼스 정시모집 디자인과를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은 실기를 많이 신경을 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신여대 변화된 입시를 알아보겠습니다. 기존 공예과에서는 소묘와 기초조형채색 둘 다 실기를 치루었고 산업디자인과에서는 소묘와 기초조형채색 중 한 가지를 택하여 시험을 치루었는데요. 2022학년도부터는 산업디자인과 공예과 모두 소묘와 기초조형채색 실기 부분 중 한 과목을 선택해 실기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리고 사절 텐트지에 한 장 그리는데 4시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기존 성신여대 실기시험은 소묘와 기초조형채색 실기를 모두 해야 하는 부담이 있었지만 2022학년도부터는 실기에 대한 부담이 전년도에 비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2022학년도 주요 대학 미대입시 변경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2022학년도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홍대 디자인스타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